자, 장기가 여기 있죠. 자, 기상시 피격 판정 돌아봤을 때 이건 어떻게 바뀌었는지 잘 감이 안 와요. 아무튼 이거 다시 이건데. <coughs> 아토믹 드롭 앞잡기죠. 이게 앞잡기가 꽝. 그 다음에 이게 저기 captured 뒤잡기인데요. CA 게이지 상승량이 감소를 했다고 하고요. 왜? 예, 좀 살펴볼게요. 서서중손 <clears throat> 히트시 경직차가 플러스 1프레임 증가를 했습니다. 가드시 경직차도 이제 플러스 1프레임 증가했습니다. 이걸로 가드 압박 주기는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강손, 이게 노멀판인데요. 히트시 경직차를 플러스 1 늘렸고요. 발 부근에 피격 판정 발생했던 타이밍을 3프레임 빠르게 변경을 했습니다. 여러 판정으로 발생했을 텐데 살짝 너프고요. 이거 살짝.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화이트보드 켜고, 이게 지금 의미하는 의미가 뭐냐면은 이거를 하단으로 끊어줄 수 주기가 좀 수월해졌다. 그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아, 모르겠는데 이거는 좀 제가 만약에 장기에프 유저라면은 저런 패치 별로 안 반겼을 것 같아요. 아마 강손이 이게 따로 잠깐만 모을 때 변경점 없나? 없네? 그러네. 그럼 좀 저기 한, 좀 거시기 한데. 자, 그 다음에 서서강발 히트시 경직차 이제 1에서 플러스 2프레임으로 요것도 살짝 증가를 했는데, 예, 정말 실끈같이 줬죠. <coughs> 앉아약손 5프레임에서 4프레임. 아직까지 극복할 수 있는 수준이긴 한데, 좀 보자. 그 다음에 앉아 약발 가드시 1프레임에서 2프레임으로, 1프레임만 더 줘도 좋을 것 같은데. 히트백 축소. 그러면 이제 지속해서 이걸 딸딸짤 긁어낼 수는 있겠어요. 필살기 캔슬 했을 때 동작 발송 타이밍을 2프레임 늦게 변경을 했습니다. 얘는 일단 잡기가 스크류인데 이게 뭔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이건가? 이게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잠깐만 구소로 좀 보내고 봅시다. 지금 제 1피가 발이 한 이 정도 오잖아요. 이게 이 정도 오잖아요. 이게 2프레임 만약에 늦다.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은데. 살짝 좀 더 뒤로 밀린다? 약간 좀 그렇게 이해가 되거든요. 뭐지? 잘 모르겠다. 예, 그렇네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앉아중손. 자, 1프레임 짧아졌습니다. 그래서 6프레임이고, 그 다음에 앉아강손 히트시 1에서 2로 증가를 했고, 야, 이게 거의 실금 버프들이 대다수인데 잘 모르겠습니다. 점약발, 점중손, 점강발, 공중 카운터 됐을 때 통상 히트보다 그 옆쪽으로 날리는 거리가 약간 좀 커지던 부분을 수정을 했다고 합니다. 버그 패치. 그 다음에 headbutt, 예, 이것도 좀 괜찮았죠. 동작 중에 공격 판정으로 장풍을 이제 상쇄시켰을 때 CA 게이지가 증가를 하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난 이거 되는지 몰라, 그게 원래 없는지 몰랐어요. 이게, 아, 지금 장풍이 없구나 얘가. 아, 어쩔 수 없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V트리거, 사이클론 Lariat, 얘네도 몰랐겠지 아마. 자, 이게 홀드, 아니, 버튼 홀드니 요루 생겼던 파생 1타째 데미지를 20 증가를 시켰고요. 버튼 홀드에서 늘렸던 파생 1타째 스턴치를 50 감소시켰고, 그러니까 데미지 좀 올리고 스턴치 깎아버리고, 2타째 스턴치, 아, 스턴치를 확 깎아버리네. 효과 시간을 연장시켰습니다. 그 다음 효과 시간 연장에 맞춰서 타이머 소비량도 증가시켰습니다. 아, 그러니까 시간을 길게 하되, 그러니까 지금은 땅, 땅, 땅 끌겠으면 이제 느린 만큼 땅, 땅, 땅 이제 감소를 시키게 그렇게 바뀌었다는 얘기네요. 그런데 데미지를 20 올려주고 스턴치를 둘 다 50 깎아버린 거는 좀 아프긴 아프죠. 그러니까 장기에프가 이제 스턴치 채우는 거는 아마 다른 데서 좀 채우고, 이제 V 트리거로 일발 역전할 수 있었던, 그러니까 그 스턴 채워서 그런 부분은 좀 많이 사라졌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한 번 사용했을 때 소모량이 얼마나 커졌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패치해봐야 알 것 같아요. 대보고. V reversal. Reversal도 Muscle Explosion 2프레임 느려지고 발생. 그 다음에 경직이 5프레임 증가를 했지만 경직차는 그대로니까 큰 문제는 없을 거고, 동작 중에 타격, 장풍 무적을 동작 전체부터 1프레임부터 14프레임째만 주게 바뀌었다. 아니요, reversal에 무적이 있었는데 무적을 짧게 만들었다는 것 같아요. 타격하고 장풍 무적. 지금 장기프가 원래 <clears throat> Muscle Explosion 1프레임부터 28프레임까지인데 야, 반토막 냈네? 야, 이거 그냥 죽으라는 건데. <laughs> 14프레임을 깎았습니다. 무려. 야, 좀 심각하다. 이걸로 저걸로 지금 피하지 말란 소리잖아. Reversal 쓰는 거 되게 조심해서 쓰라 그 소린데. 시베리안 익스프레스 스턴치를 50을 늘렸고요. 아하. 그 지금 어느 게 말씀이신가요? 지금 플러스 1에서 플러스 2로 바뀐 게, 아, 앉아 강손은 아닌 것 같은데. 자, 일단 계속 해볼게요. 시베리안 익스프레스 스턴치 증가, EX 시베리안 데미지 30 증가, 스턴치 50 증가. 중 보르시치 히트 뒤에 경직이 2프레임이 날라갔습니다. 강손 강킥 앉아 강손요? 이게 전부 다, 히트 확인으로 된다고? 아, 맞네. 플러스 2. 아, CA가 2지 이게. 중 보르시치 히트 뒤에 경직을 2프레임 날리고, 강 보르시치 히트 후 경직을 4프레임 감소시켰고, EX 보르시치 스턴치를 50 증가시켰는데, 일단 보르시치와 시베리아는 조금 증가를 했다 그거죠. 조금 버프를 줬는데, 결국 근데 시베리안을 쓰려면은 이거를 맞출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기가 좀 어렵지 않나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구석 되나? 이걸로 이지선다 걸립니까 혹시? 약기본기로 굳히고 이걸 가든가, 아니면은 약기본기 굳히고 공중으로 띄우든가 혹시 가능할까요? 상대방을 더 압박할 수 있나 저기서? 보통은 약발치고 시베리안 달려가서 잡으면은 움찔하다 잡히잖아요 보통. 약발을 가졌을 때 상대방이 반격할 수 있는, 취할 수 있는 수단. 만약에 승룡권을 질러 그러면은 EX로 올라가서 잡아버려. 가능할까? 저걸로 지금 이지를 거는 것도 좀 고려해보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물론 <laughs> 제가 이게 주캐가 아니다 보니 실전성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약해 가듯이 EX 잡혀요. 그니까 아니면 노멀은요. 노멀은 번쩍 안 하잖아요. 이게 만약에 이렇게 좀 극단적인 상황이긴 한데 이런 상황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그 치고 아무튼 이렇게 쓰면은 아, 왠지 이지선다에 지금 계속해서 지금 눈길이 갑니다. 저게 가능성이 좀 있을 수도 있겠다. 예, 아무튼 다른 것 좀 봅시다. EX 브로시치 봤고요. 그 다음에 더블 랠리. 더블 랠리는 자, 공격 판정 1프레임 3프레임째 데미지를 20 증가시켰습니다. 발생 시 그 CA 게이지를 좀 상승시켰고 공격 판정 위쪽으로 조금 더 확대를 시켰고요. 회전 중에 공격 판정을 전방으로 좀 이제 주먹 좀 앞에 좀 더 뻗게 이렇게 있다가 쭉 뻗어서 이제 돌리게 예, 바뀌었고요. 회전 중에 공격 판정이 앉아 상태에서 상대에게 히트했을 때 가드 사랬다 요 가드 세라. 아, 뭐죠? 회전 중에 공격 판정이 앉은 상태에 상대에게 맞으면 가드 되도록 가드 사레라레. 원래 이게 이타째가 가드가 됐나요? 잠깐만, 야 장기에프야, 너 잠깐 앉아있어 볼래? 내가 이게 지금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아, 앉아있어도 맞는다고? 아니 근데 앉아있는 상대한테 잠깐만. 아, 마치고 가드 되도록. 오케이. 아, 그게 네, 감사합니다. 회전 중에 공격 판정이 이제 앉아있는 상대에게 히트 또는 가드 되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아, 오케이. 그 다음에 방향키로 이동 조작이 가능했던 타이밍을 약간 빠르게 변경을 했습니다. 이제 쓰자마자 바로 이제 이동 가능하게 바뀌었나봐요. 볼까? 예, 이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일단 채팅창으로 지금 계속해서 올라오는 거 보고 있어요. 이제 다 제 말씀은 못 드리지만 예, 참고하고 있는 점 좀, 예, 제가 <laughs> 늘 사랑으로 보고 있습니다. 채팅창을. 네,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스크류 파일 드라이버 이게 발동시 CA 감소했고, 그 다음에 히트 시 올라갔네. 약간 파동권처럼 바뀌었네요. 약 스크류 데미지가 20 줄었고요. 그 다음에 히트 시 거리가 축소돼, 이렇게 떨어지는 거리가 줄었습니다.
야, 이게 다야 얘들은? 그 다음에 EX 스크류 데미지 20 감소, 히트시 멀어지는 거리를 줄였습니다. 이게 약스크류가 지금 꽝 떨어지면 이 정도로 떨어진다는 소린데 이것보다 조금 더 줄인다. 아마 이 정도까지로 줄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전략을 세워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장기에프가 일단 랠리 좋아졌어. 그 다음에 아까 뭐 강기본기 맞추면은 CA 히트 confirm이 가능해. 그게 가능하고, 약스크류 EX 스크류 맞추면은 거리가 줄어드니까 러쉬를 좀 더 빡시게 넣어라. 그러니까 좀 유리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있고, 트리거가 좀 애매한데, 아, 트리거 의존도 대신에 EX란다. V 리버설도 낮췄어. V 리버설을 약화를 시켰는데 V 리버설이 이제 탈출 용도보다는 정말 필요할 때 한 번씩 쓰란 얘기 같고, 트리거를 쓰되 그걸로 일발역전 노릴 생각하지 말고 스크류. 아, 시베리안과 나 진짜 보르시치 그거 두 개가 계속 걸린다 머리가. 아, 짤짤이하고 레리어트요. 아, 맞다. 그게 되죠 이제. 전반적으로 타격기를 조금 더 비중을 늘리라는 얘긴가요? 저게? 그거하고 아마 예, 그러니까 약손 스크류 V스택 저기 트리거 날리고 타격 쪽을 강화시켰는데, 제가 포때 경험에 좀 비하면은 그 사실 장기프가 잡기, 그 엄마 손도 있었지만 사실 장기프가 기본기 잘 쓰는 장기프가 되게 무섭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잡히면은 물론 심리전 들어가는 거는 물론이고, 그거 이외에도 접근을 해, 장기가 나한테 붙어요. 붙으면 또 거기서 기본기로 들어오면은 내가 움직임이 굉장히 좀 제한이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해서 오히려 타격 장기 잡기 한번 안 쓰고 타격만 가지고 상대방 조져버리는 케이스도 있어요. 체력이 워낙 높으니까 얘가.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근데 진짜 그 글로벌하게 이제 너프된 게 회복 데미지 그게 줄었으니까, 반토막으로 날아갔으니까 조금 더 장기전으로 끌고 가되 기본기를 가드 시켰을 때 이득이 크니까, 아니면 히트 시켰거나 그런 걸로 조금씩 <laughs> 막 눈에 띄게 장기한테 뭐 좋아지지 않지만 그래도 실금이라도 그거 줬으니까 한번 이용해서 싸워보지 않을래? 라는 좀 평이 들게 되는 그런 패치입니다. 장기에프 그렇고. 자, 이제 아까 우리가 살펴보기로 하는 또 이제 그 우리 캡콤의 총회를